어제 산 성심당, 대전에서 사온 성심당 이거 뭐지? 치즈케이크인가 뭐 이름이 그랬는데 이거 먹고 가야지. 와, 전주 완산 수영장. 제가 여기 시합 때 와보고 처음 와보는 거거든요. 여기서 시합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시합 때 많이 와봤는데 그 이후에는 처음 와봅니다. 근데 사실 제가 오늘 프리다이빙을 신청한 이유가 좀 있는데요. 수영장 쪽은 촬영이 좀 불가하대요. 프리다이빙 하시는 분들은 촬영을 해도 가만히 둔다고 합니다. 오늘 프리다이빙 체험을 할 겁니다. 남성 다이빙풀 이용. 다이빙풀 이용 금액이 10,000원입니다. 10,000원. 다이빙은 깊은 물이고 자격증이 없는 사람하고 입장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로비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한 10분 정도 남았거든요. 다이빙풀 입장 자체가 자격증이 없는 분들끼리 입장을 할 수가 없어요. 입장을 할 거면 자격증이 있거나 자격증이 있는 분들하고 같이 움직여야 된답니다. 커피 한 잔. 뭐 사인 같은 걸 해야 되나 봐요.
다이빙 할 때 이용 신청서라고 수영장 자체에서 서명을 받거든요.
네네. 아, 네네네네.
그래서 이거 여기 성명, 생년월일, 사인, 여기 사인만 해주시면 돼요.
그럼 오늘 대충 뭐 스케줄 timetable이
지금 한 2시간에서 한 2시간 반 정도 진행할 거고요.
네네.
이론은 아니고 잠깐 하는 법에 대해서 말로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기초적으로 스노클링이나 마스크, 스노클 착용법, 줄 잡고 들어가는 거 하다 보면 시간이 금방금방 지나가긴 하거든요.
네네.
계속 움직이면 조금 덜 춥기는 해요. 슈트도 좀 따뜻한 걸로 챙겨왔고.
추위에 좀 약해서 걱정이에요, 사실.
네.
가시죠. 네. 다이빙풀 들어왔는데 탈의실이 제가 시합 때 왔던 그대로고, 근데 락커는 이번에 처음 써보니까 이렇게 락커를 받은 건 또 처음인데 락커를 쓸 때 긴 신발 신지 마세요. 제가 오늘 부츠를 신고 왔는데 부츠가 길잖아요. 들어가지가 않더라고요. 저쪽이 지금 수영장이고 이쪽이 다이빙풀인데 1.8m인가? 그래서 물이 1.8m까지 있었는데 지금 보니까 수영장 물이 반절이 빠져있네. 저기는 올라가려면 무조건 사다리 이용해야겠다. 물이 완전 반절이 빠져있어요. 다이빙풀 한번 보여드릴까요? 오우씨, 되게 깊죠? 다이빙풀은 그냥 들어가도 뭔가 막 숨이 턱턱 막혀요. 저 이제 샤워하고 그리고 나오겠습니다. 와, 수영장이 와, 실내 온도가 너무 추워서 샤워만 하고 나왔는데도 엄청 춥네. 아, 잠깐만요. 아니요, 잠깐만요. 강사님이 준비해주신 핀인데요. 와, 엄청 길죠? 수영할 때 신는 핀하고는 진짜 다르네.
마스크, 스노클, 핀, 수영복은 뭐 래쉬가드나 이런 걸로 대체가 되긴 하지만 추위나 이런 것 때문에 저희는 래쉬가드 입고 프리다이빙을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프리다이빙을 할 때 가장 기초적인 호흡법이라고 하는데 네 가지가 있어요. 긴장 완화를 할 거고요. 긴장 완화를 얼마나 잘 하냐에 따라서 내 다이빙 시간이 달라진다고 해요. 저희는 어차피 마스크를 쓰고 있기 때문에 입으로 호흡을 해요. 코가 막혀있는 마스크이기 때문에 입으로 천천히 3초 들이쉬면서 6초 천천히 내쉬고 긴장 완화를 하고, 그다음에 최종 호흡을 할 거예요. 최종 호흡을 할 때는 우리가 숨을 크게 크게 한 번에 들이쉬는 게 아니라 천천히 가득가득가득 채운다는 느낌으로 끊김없이 한 번에 쭉 최대한 답답할 정도까지 최대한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올라와서 제일 중요한 회복 호흡을 할 건데, 우리가 숨을 참으면 이산화탄소가 많아지겠잖아요, 몸속에. 그걸 배출을 시킴과 동시에 부족한 산소를 넣어주기 위해서 회복 호흡이라는 걸 해요. 하면서 조금 공기를 내주고 하면서 공기를 들이쉴 거예요. 들이쉬는 거를 더 신경을 많이 쓸 거예요. 저희 핀을 신기 전에 한번 차볼게요. 수영을 하신 분들은 확실히 달라요. 물을 잡아서 올린다는 느낌을 아세요. 핀을 차는 거 보여드릴게요.
나 궁금해. 수영 핀하고 다를지.
물속에서 처음에 신기 힘드시면은 이게 걸터 앉으신 다음에
와, 엄청 길다.
저희 수영하는 것처럼 잡고 스노클링 해볼 거예요.
아, 이거 왜 해야 되지?
잘하시니까 조금 힘 빼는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저희 물 위에서 배운 것 중 하나가 잠수를 하고 올라오면 뭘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회복 호흡을 해야 된다. Free immersion이라는 걸 해볼 거예요.
그거 뭐예요?
Free immersion이라는 게 줄을 당기면서 내려갔다가 줄을 당기면서 올라올 거예요. 입수하는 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네네.
우리 엄지손가락 이렇게 들어보시겠어요? 이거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볼게요. 우리 이 상태에서 줄을 잡을 거예요. 보통 체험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일자로 내려가는 걸 먼저 하시거든요. equalizing이 되는 걸 확인을 했으니까 바로 뒤집어서 내려가는 걸 해보는 거예요. 제가 한번 일단 보여드릴게요.
네. 마지막 회복 호흡.
아이, 오케이. 이 사인까지 해주셔야 돼요.
I'm okay.
거기, 네.
사인까지.
그러니까 아까 카메라 설치하러 내려갔을 때 equalizing을 거의 안 하시더라고요.
코를 안 막아도 이게 막히니까 그걸로 그냥 흑흑 뱉으면서 갔었어요.
네. 그러면은 이 코를 안 잡으셔도 돼요?
지금 압력으로 그냥 이렇게 하면, 그리고 약간 그 속 하품이라 그러나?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뚫려요.
네. 저희는 BTB라고 하거든요, 그거를.
아,
이게 침을 삼키는 것처럼 약간 하면은 귀가 뚫리.
맞아요, 맞아요.
BTB 그게 되는 게 엄청 어려워요.
네. 아,
선천적이라고 해요. 100명, 200명 중에 한두 명 있는데 한 명은 선천적이고 한 명은 방법을 터득해서 하는 사람이라 그랬거든요. 엄청 드무니까 그래서 코를 잡고 한번 해볼게요.
네.
I'm okay.
이번에는 저희 숨 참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네.
우리가 숨을 참는데 힘없이 쭉 넣어서 좀 답답할 정도까지 숨을 채워요. 그 상태에서 힘을 최대한 빼면서 긴장 완화를 하고, 그 다음에 물속에서 들어가서 다리를 띄우고 물속에 놓은 다음에 팔까지 다 내려놓을 거예요. 제가 계속 상태 checking을 할 거예요. 괜찮으면 왼손 엄지손가락 까딱 이러면은 checking을 해줘야 돼요. 우리 괜찮으면 왼손 엄지손가락 까딱 해볼까요? 네, 확인했어요. <clears throat> 호흡, 2, 2, 2, 호흡.
오케이.
딱 2분 참았는데 다시 한번 더 해볼 거예요. 우리는 물속에서 공기를 뿜으면 안 돼요.
수영하고 참는 호흡법이 좀 다르네요.
네, 프리다이빙은 호흡을 안 해요. 호흡을 멈추는 거예요.
그러면 공기를 빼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있는 거, 그게 어쨌든 기록 체크하는 거에 그거다.
네, 그러죠. 대회에서나 이런 데서는 공기를 뿜으면 이 사람이 문제가 있구나라고 봐요. 잘하고 있다, 괜찮다. 이제 좀 힘들 건데, 힘 빼자, 힘 빼자, 힘 빼자. 줄 참고, 자, 이제 호흡할게요. 구조호흡법을 한번 배울 거예요. 제가 방금 괜찮은 왼손 엄지손가락 까딱 이랬잖아요. 두세 번을 checking을 하셨을 때, 이 사람이 물속에서 기절을 했겠구나 판단을 했었을 때 그때 대처하는 방법을 배울 거예요. 한번 잠깐만 엎드려 보시겠어요? 양손 어깨를 잡고 뒤집을 거예요. 몸 쪽으로 가는 손 있잖아요. 발 지자를 만들어서 목에다 얹어줄 거예요. 이 반대손 남아 있잖아요. 왼손을 물을 털어줄 거예요. 이렇게 코를 잡고 이마를 잡고 코를 대서 마스크를 벗길 거예요. 눈가에다 불어주는 거예요.
아, 네네.
후후 숨 쉬세요, 숨 쉬세요. 후후 숨 쉬세요, 숨 쉬세요. 후. 하나, 둘, 셋, 후. 이렇게 해서 이게 구조 방법이에요. 후후 하면서 너 공기 중에 있어. 너 물속 아니야, 공기야 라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후후 촉감을 느껴주는 거예요. 너 공기야, 정신 차려, 공기야, 너 공기 중에 있어. 그 다음에 청각, 숨 쉬세요, 숨 쉬세요. 호흡하세요, 호흡하세요, 숨 쉬세요, 숨 쉬세요. 이게 청각을 깨워주는 거예요. 배우기 제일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고. 근데 아까 들어가는 거 보니까 잘 들어갈 것 같아요. 이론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고 제가 시범을 보이고 한번 해보고 안 되는 부분 checking해서 다시 해보고 조금 앞으로 움직이면서 내 몸이랑 핀이랑 전부 다 내 수면에다 일자로 만들 거예요. 무릎을 살짝 굽히면서 핀을 눌러주면서 우리 상체를 90도로 굽힐 거예요. 다리를 들어줄 거예요. arm stroke 있잖아요. arm stroke로 물을 한번 착 잡아 당길 거예요. 평영은 이렇게 하면 위로 뜨잖아요. 그게 아니라 앞에까지 끌어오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만 끌어오고 그냥 내릴 거예요. 제일 힘든 게 남았어요. 슈트 벗으면 죽어요.
어서. 수트 벗는 게 제일 어렵나요?
원래 물 속에서 벗어야 좀 편한데 제가 알려드릴게요. 팔꿈치를 못 들어요. 와서 그냥 올리세요.
와, 이거 오늘 하는 거 중에 제일 힘들어요.
원래 슈트 벗는 게 제일 힘들어요.
프리다이빙 재밌네. 프리다이빙 수업은 마무리했고 좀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끝나고 나왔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덕분에 재밌게 수영했어요.
아우, 다행이네요. 재밌으셨다니.
프리다이빙 처음인데
처음 치고는 너무 또 잘하셨어요.
수영한 그걸로 그냥 한 거라서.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하여튼 오늘 감사합니다. 네, 덕분에 재밌게 수영했습니다. 프리다이빙 체험 한번 해봤는데 전주 완산 수영장에서 프리다이빙은 처음인데 뭔가 오리발 끼고 쭉쭉 나가는 느낌, 그런 느낌이 너무 재밌네요. 강사님도 말씀하셨지만 이렇게 힘을 쓰는 운동은 아니고 정적으로 하는 운동이라고 하셨는데 너무 재밌게 수영했어요. 밥을 좀 먹어야 되는데요. 전주 하면 또 바로 현대옥입니다. 아, 현대옥 맛있네요. 와, 다음 수영장으로 가야 돼가지고 다음 수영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